지금 영상은 알레오 코인과 제가 FileUp 회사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각자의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이유를 정리해서 한번 같이 한번 공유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알레오 코인은 누구나 알만한 대기업에서 투자한 기술 코인이라고 또 분명히 상용화가 되어야만 하는 코인입니다. 저의 영상을 보면 알레오 코인이 거시기 코인이라고 라는 어떤 썸네일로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 예, 거기에도 제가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지만 앞으로의 많은 대기업들, 뭐 포털 사이트, 은행, 뭐 통신사 등등을 모든 어떤 고객들을 유치하고 회원가입을 받는다라고 하면 이 알레오 코인의 기술들은 분명히 쓰여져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우리들의 정보가 안전하게 보호될 거기 때문에 알레오 코인을 제가 가치가 있고 앞으로 뜨겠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분명히 상용화가 되어야만 하고 많은 대기업들이 투자했기 때문에 분명히 뜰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 아주 뭐 크게 뭐 폭발한다 이런 걸 아니라 분명히 가치는 있다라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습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 알레오 코인은 여기 좀 어둡게 나왔지만 10억 달러 이상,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1조 4천억이 넘는 돈들을 많은 기업에서 투자했습니다. 전 세계 2위 거래소인 코인베이스, 그 다음에 솔라나 코인, 많이들 아시죠? 솔라나 재단, 그 다음에 이름만 대면 아시는 뭐 프로토콜 랩스사, 이제 즉 파일코인을 만든 회사죠. 그 다음에 NFT 마켓인 오픈시, 뭐 이런 회사들에서 많은 투자를 했고요. 또 한국 사람들이 당연히 알고 있는 삼성의 자회사입니다. 넥스트 투자 법인에서도 투자를 했고요. 소프트뱅크라는 회사, 예, 손정의라는 회장님이 유명하시죠. 그리고 타이어 글로벌이라든지 슬로우 벤처스, 또 투자기관입니다. 뭐 이런 회사 등등에서 한국 돈으로 약 1조 4천억 이상이 투자됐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돈이 투입됐는데 어떻게든 이 기업들이 더욱 더 투자를 한다 할지라도 분명히 띄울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라는 말씀을 간단하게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거죠. 누구나 알게 될 코인과 회원들끼리만 아는 코인, 예, 어떤 게 더 앞으로 가치가 있겠습니까? 파일코인은 누구나 다 현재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코인 하는 사람이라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너도 나도 어떤 파일코인을 나 상장시켜 주세요 하고 전전긍긍하며 상장피를 주면서 상장되는 그런 코인은 파일코인은 아닙니다. 근데 어떤 네트워크 또는 어떤 그냥 한 개인, 어떤 한 재단이 코인을 만들었다고 하면 코인을 알리려고 하는데도 어마어마한 돈이 들 것이고요. 코인 하나 상장할 때마다 거래소마다 돈을 지불하거나 그 코인의 가격을 방어하고 지키는 데 있어서는 엄청난 힘과 자본력이 들어갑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하지만 이 알레오 코인은 시작과 동시에 지금 testnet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래소에서 선물로 먼저 그 알레오라는 코인을 알리기 위해서도 먼저 상장해서 지금 주도권을 잡으려고 합니다. 수수료 주도권이죠. 그런 것처럼 너도 나도 상장을 하게 되는 그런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가치는 회원들끼리만 아는 어떤 특정한 뭐 네트워크 회사, 어떤 특정한 재단의 어떤 코인이 아니라 누구나 알게 될 코인이기 때문에 알레오의 가치는 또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알레오가 아닌 이 알레오 채굴을 하는 파일업이라는 회사를 제가 선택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회사의 자금력입니다. 뒤에도 소개가 나오겠지만 김해 KTIDC 센터에 거기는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장비, 서버 장비밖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데이터 장비가요. 근데 거기에 이 파일업 회사에 이 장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약 250억 정도가 지금 투자되어서 그쪽, 그 다음에 지금 일산이라든지 파주 쪽에 추가로 이제 장비 매입을 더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가 설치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돈이 없어서 회원들의 돈을 받아서 이렇게 장비도 사면서 마케팅을 돌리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 벌써 선투자를 다 하고요. 돌리고 있고 지금 여러 가지 어떤 노드로 인해서 지금 보너스 채굴을 계속해서 많이 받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의 안정성과 신뢰성도 담보가 됩니다. 뒤쪽에 신뢰성과 안정성에 대해서는 좀 더 자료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업은 알레오코인과 파일코인 둘 다 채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저는 분명히 앞으로 3년에서 길어도 5년 이내에 파일코인, 웹3 3.0 기술, IPFS 기술이 분명히 뜨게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파일코인의 가치가 충분히 전고점을 돌파해서 오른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에 맞춰서 알레오코인은 반드시 필요하고 유망한 코인이기 때문에 같이 저는 뜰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알레오코인과 파일코인을 둘 다 참여를 시킬 수가 있고요. 또 어떤 우리가 이 파일업에 들어와서 마케팅을 했을 때 수당이 들어오면 이 파일코인으로 우리가 변경해서 바꿔서 swap해서 우리가 출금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장 저렴할 때 열심히 하는 분들은 그 수당을 파일코인으로 바꿔서 모아놓는다라고 하면 또 다른 어떤 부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알레오는 다른 회사들 제가 보니까 1PPS당 1000불이 넘는 회사가 수두룩합니다. 제일 비싼 곳을 제가 1800불로 봤는데 여기는 1PPS당 400불에 판매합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원가도 공개했습니다. 원가는 장비값 등등 해보면 1PPS당 약 120불 정도 한다. 뭐 유지보수료, 뭐 전기료 뭐 이런 걸 다 포함하면요.
그런데 나머지 280불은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에게 마케팅 수당으로 푼다라고 아예 그냥 원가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한 1800불 뭐 이렇게 파는 데라고 비교하면 엄청나게 착한 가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파일코인 같은 경우로 다른 곳 같은 경우는 1테라에 300불이 넘어가는 데가 허다합니다. 아직도 1000불 이상 받는 데가 있죠. 근데 이 300불 안에는 프로토콜 랩스사에 제공해야 되는 그 담보 코인, 담보 그 코인 가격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보다도 안전하고 또 장비를 최신 장비로 또 KT가 관리 감독하에 모든 데이터도 앞으로 들어가고 관리가 될 것이기 때문에 착한 가격에 안정성이 보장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까 말했지만 열심히 한 사람에 대해서 강력하게 보상한다. 보상 플랜이 제가 막상 계산해보고 풀어보니까 조금만 열심히 하면 상당히 큰 돈도 벌 수 있는 그런 보상 플랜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보상 플랜에 대해서는 제가 올린 영상들 중에 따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채굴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이름도 알지도 못하고 듣보잡인 어떤 코인을 만들어 가지고 이 채굴로 이렇게 판다. 그런 코인들은 뭐 상장도 안 되거나 가치가 없으면은 손해를 보겠지만 이렇게 큰 대기업에서 투자를 했고 그 대기업들이 갖고 있는 그 보유되는 그 코인들은 3년간 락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막 팔 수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채굴하면서 여러 가지 이 기술적인 게 상용화로 접어들면서 코인 가격은 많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그 코인도 코인 가격이 예를 들어 한 100불만 넘어간다라고 하면 어찌 보면 두 달도 안 돼서 본전도 뽑을 수 있을 정도의 개인 투자자도 손해가 없습니다. 한 50불 정도만 간다 하더라도 한 100일 정도면 충분히 원금을 뽑고 채굴을 1000일, 1100일, 뭐 프로모션 기간에 들어오신 분들은 1100일 동안 코인을 받기 때문에 한 두세 달이면 본전을 지금 뽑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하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도 손해가 아니라 좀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투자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파일업에 대해서 안정성과 신뢰성이 담보가 돼야 되는데 파일업은요, 체인업이라고 하는 파일코인 전 세계 채굴 업체 중에 2위입니다. 그리고 TVCC는 프로토콜 랩스사 후안 베넷이라는 CEO가 있단 말이죠. 그 회사에서 한국에서 유일하게 인정한 TVCC라는 파일코인 채굴 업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KT, 뭐 한국 사람이라면 당연히 아시죠? KT IDC 센터에 를 저희 파일업의 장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최대 블록체인 기업인 HS88이라는 법인 또한 같이 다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연계가 되어 있냐면 그냥 소위 말해 MOU 체결, MOU는 협력 관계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 2위 업체와 그 다음에 한국의 블록체인 회사, 정보회사, 그 다음에 KT와 MOU를 맺었기 때문에 아주 튼튼한 연결고리로 안정성, 그리고 KT라는 회사 아시겠지만 아무 회사나 뭐 MOU를 맺어주겠습니까? 예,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엄청나게 까다롭게 선정을 했을 건데, 하지만 또 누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는 채굴 회사도 KT에 들어가 있는데 그건 KT에서 주는 장비를 그냥 소위 말해 렌탈 개념으로 계약을 해서 임대해서 쓰는 것이죠. 그러니까 MOU를 맺어서 관리 감독을 KT가 해주는 데는 파일업이 유일합니다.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MOU를 맺고 KT가 관리 감독하는 회사는 파일업밖에 없고요. 일부 몇 개의 업체는 KT에서 그냥 제공하는 장비를 돈 내고 그냥 빌려서 우리 KT IDC 센터에 우리 장비가 있어요 라고 하지만 그거는 아닙니다. 그냥 임대를 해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MOU를 맺은 회사는 파일업이 유일하다. 이것도 이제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HS88의 이제 자회사가 TVCC입니다. 원래 TVCC가 독립적이었지만 이제 그냥 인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합병. 여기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이제 채굴 사업을 파일업이라는 마케팅 외국 법인을 세워서 이렇게 협력 관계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이 HS88의 요 사진은 김호성 대표라는 분인데 대한민국 창조경영 2020 블록체인 산업발전 공로상도 받으셨고요. 그 다음에 혁신한국인 파워코리아 혁신 리더로도 선정되어 있습니다. 즉 블록체인 산업에 있어서 아주 젊은 분인데 아주 주도적이고 아주 파워 있게 지금 열심히 이 사업을 펼치고 있다. 그리고 조선 4차 산업경영 대상 수상도 받은 기업이 HS88이다. HS88에서 KT와 그 다음에 체인업과 MOU를 맺었고 여기서 일어나는 채굴 사업을 파일업이라는 해외 법인을 활용해서 우리에게 마케팅으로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KT는 누구나 다 인정하는, 세계가 인정하는 한국 최대 규모의 데이터 센터입니다. 여기에서 우리 파일업의 장비를 관리 감독해주고 있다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그리고 많은 신문, 100개 이상이 되는 인터넷 신문과 뭐 조선일보, 뭐 이런 등등의 스포츠 서울 뭐 이런 쪽에 이제 신문 기사가 다 나온 MOU를 맺었다라는 걸 사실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TVCC는 그 유튜브 채널에 TVCC만 검색하시더라도 아, 정말 컨텐츠를 사실 있고 아주 깔끔하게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정말 잘 만드는구나 라고 아실 겁니다. 이 회사도 합병을 해서 지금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과 온라인에 대한민국 최고로 강한 그런 마케팅을 펼치고 있는 회사다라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체인업은 제가 서두에 알려드렸지만 파일코인 쪽으로는 전 세계 2위로 지금 이름이 올려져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이제 자회사인 오리진과 HS88이 또 MOU를 맺어가지고요. 웹 3.0 인프라 구축을 위한 기술 협약 등등에 대해서 지금 이제 같이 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더 안전하고 그 다음에 신뢰감을 그냥 이런 기사들이라든지 이런 내용만 보더라도 충분히 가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HS88은 이제 코알라라는 블록체인 가상자산 커뮤니티도 회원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여기 방문자 수를 보면 5,300만 명이 다녀갔다. 이것만 벌써 몇 달 전 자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여기 와서 뉴스도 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는 HSS88의 또 자회사처럼 운영되는 코알라라는 커뮤니티입니다. 이런 회사도 운영하고 있다. 자, 그리고 채굴 사업입니다. 제가 그냥 나 돈 있으면 그냥 돈 주고 살래 이런 분이 있거든요. 근데 내 자산이 만약에 100만 원밖에 없다면 지금 시세에 저는 100만 원치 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어때요? 예, 배 아프죠. 그런데 채굴에 제가 100만 원을 투자했다 그러면 알레오 같은 경우는 1000일, 프로모션에 들어오신 분들은 1100일 동안 채굴을 매일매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100만 원 들여서 100만 원 딱 뭐 예를 들어 뭐 10개를 샀는데 1000일에서 1100일이 지나면 10개보다 더 받는 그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알레오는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양들이 채굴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돈을 그냥 돈 주고 사는 것보다 채굴하는 게 더 많은 코인 개수를 모을 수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 1000일, 만약 파일코인 같은 경우는 5년간 매일매일 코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또 파일업의 또 특징은 있습니다. 그 5년이 지나면 여러분들이 투자했던 그 파일코인의 그 담보금이 다시 그 프로토콜 랩스사에서 이 회사가 돌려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그 이자 좀 더 쳐서요. 지금 예를 들어 1000불 투자했다 그러면 5년이 지나면 1200불 그냥 이자까지 붙여서 다시 돌려드립니다. 환급해 드린다는 거죠. 보증금에 대해서. 왜? 이 회사도 돌려받기 때문에 그대로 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파일업은 손해볼 게 없습니다. 알레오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엄청난 장비 투자를 했기 때문에 아마 대한민국 1위라고 금방 소문이 날 것이고요. 그 다음에 파일코인 쪽으로 우리가 채굴기를 투자했다 하더라도 아니 그냥 돈 주고 사지 말기 이런 개념이 아니라 5년 동안 받고 난 다음에 제가 투자한 그 금액을 다시 환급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파일업의 장점입니다. 그리고 소개를 만약에 내가 한다면 소개한 사람이 받는 코인의 최소, 만약에 내가 어떤 비전을 본 사람이 10,000불을 투자했다. 그럼 10,000불에 받는 그 코인이 하루에 만약에 예를 들어 10개를 받는다 그러면 10개 20%, 한 개를 저도 1000일 동안 또는 파일코인을 뭐 그분이 몇 개 받으면 거기에 10%를 5년 동안 제가 계속해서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채굴 사업 매력이 있고요. 채굴 사업을 더 소개를 한다면 그 사람이 채굴 기간이 끝나는 동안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해서 계속해서 나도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채굴 사업은 매력이 있고, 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누구나 알만한 코인으로 이 알레오라든지 파일코인은 알려져 있고 질 거기 때문에 채굴 사업의 매력을 한번 느끼시고 함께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이유로 알레오 코인은 분명히 뜰 것 같고 뜰 것이라고 확신하고요. 두 번째는 파일업이라는 회사가 자본금도 튼튼하고 사실 제 보상 플랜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뭐 프로모션 같은 거 장난 아닙니다. 다른 회사들이 따라올 수 없을 정도의 규모로 그냥 프로모션도 걸어버립니다. 그만큼 자금력이 받쳐준다는 거겠죠. 그리고 안정성과 정말 많은 이런 대기업들에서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또 뉴스 기사, KT에서 다 인정받은 기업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신뢰할 만하다. 그리고 채굴 사업은 지금 제가 금방 설명드린 대로 꾸준하게 코인을 계속해서 내가 열심히 좀 소개하고 조금만 더 일을 한다면 정말 많은 코인들을 모아서 코인 가치에 따라 나의 부를 크게 내가 지금 당장 갖고 있는 그 종잣돈보다 엄청나게 많이 불릴 수 있는 사업은 바로 이 채굴 사업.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알레오와 파일업을 선택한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같이 이 비전을 공유하고 함께 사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FileUp, 알레오 코인 또 파일코인 채굴 사업은 트리니티 그룹의 저 9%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 문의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